이번에 해볼 게임은 연꽃 명상입니다. Point and click 방식의 간단한 요가 명상 게임이에요. 집중하고 내면 깊숙이 들어가 영적인 꽃을 가꾸고 키워보세요. 자, 우리는 이제 요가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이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선 가운데에 있는 동그라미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와 함께 요가를 하실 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분과 함께 이렇게 자리를 펴야겠죠. 자, 이분도 이렇게 요가 명상을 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고 눈을 감으시더니 이제는 무언가 명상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 이분이 지금 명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타이밍이 조금씩 빨라지기 때문에 조금은 천천히 명상하는 것처럼 침착하게 눌러줘야 되죠. 침착하게 눌러주세요. 이거 잘 안 눌러주네. 침착하게 눌러주면 된답니다. 자, 이렇게 눌렀더니 저 공이 날아가고 갑자기 삽이 나타났어요. 이 삽을 가지고 이제 저 아래를 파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삽으로 저 아래를 팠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명상을 하던 그 공을 아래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천천히 명상을 하듯 너무 급하게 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명상을 하듯이 천천히 넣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천천히 넣어주고 이제는 요거를 이제 덮어줘야 되는데 다시 흙을 당겨와가지고 요거를 다시 덮어줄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 덮어주세요. 천천히 덮어주더니 갑자기 이제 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거에다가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구름이 오다가 멈췄죠. 구름을 움직여주기 위해서는 저희가 만져줘야 되는데 이렇게 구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구름이 이렇게 온답니다. 그리고 구름이 하늘을 덮고 비를 이렇게 내리기 시작하죠. 그랬더니 이렇게 작고 예쁜 꽃이 피기 위해서 이렇게 봉우리가 솟아올랐어요. 이제 이거를 눌러볼 건데 일단은 요걸 눌러야 되나? 일단은 하늘 위에 있는 구름을 좀 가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햇빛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햇빛을 받을 수 있게 모든 것을 치워주면 되죠. 이제는 이 꽃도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었답니다. 이제 이걸 눌러봐야 되는데 자, 눌러주세요. 이러면은 꽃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요. 과연 어떤 꽃이 될까? 과연 어떤 꽃이 될까 기대가 되는 그런 꽃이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눌러볼까요? 와우, 점점 예뻐지는 그런 꽃이 느껴지고 있죠. 이게 마음속으로 명상을 하면서 그 마음속에 꽃이 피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자, 마저 눌러보도록 하죠.
자, 와, 근데 진짜 예쁜 꽃이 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봉우리예요, 지금. 자, 그러면 마지막도 한번 눌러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꽃을 한번 피워볼게요. 오, 거의 다 왔어. 와, 진짜 이 이파리를 보니까 굉장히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들죠. 이렇게 보니까. 한 번 더. 자, 마음의 명상. 마음속에서 꽃을 피운 이 머릿속에서 한번 눌러봅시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뭔가 꽃이 내려가게 되고 이 사람을 좀 더 눌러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이제 머리로 올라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간답니다. 아래로 한 번 더. 천천히 명상하듯이 눌러주고 한 번 더 천천히 눌러주세요. 이제 다 왔어요. 명상 아주 좋은, 기분도 좋아지고 마음도 평안해지는 그런 명상이죠. 아이고 잘 잤다. 아니, 잘 잤다가 아니라 명상을 잘했다. 그쵸? 이제 그러면은 아이고 다시 자리를 접어볼까? 다 접었구만. 자, 이제 가보자. 이제 운동 시간은 끝났다. 이렇게 하면서 작은 명상 시간이 끝났답니다. 이렇게 작지만 소소한 그런 재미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이면서도 명상, 뭔가 명상이라는 주제로 게임을 하니까 뭔가 신기한 것 같기도 해요. 명상이 굉장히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과 안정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명상이야말로 우리의 마음 수양에 굉장히 좋은 그런 게 아닐까요? 정신적 안정과 통찰을 얻는 수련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소소한 게임을 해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뭔가 묘한 느낌이 들었지만 그래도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요. 마음의 수양, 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수양의 시간이었지만 나쁘지 않는 그런 좋은 시간이기도 하였죠.